안녕하세요. 뚝딱뚝딱 나무 이야기 강사 우혜진입니다. 자, 어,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대면 수업을 못하고 이렇게 온라인 영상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 점 좀 선생님들 이해를 해주시고요. 제가 부족하지만 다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 처음 이제 일, 첫 수업으로 오리엔테이션을 하는데요. 음, 오리엔테이션 해봐야 뭐 이제 수업 과정, 어떤 어떤 수업을 한다는 것 하고, 음, 수업 과정 설명해드리고 안전교육 잠깐 하고, 그 다음에 음, 딱히 뭐 오리엔테이션 해봐야 <laughs> 뭐 할 게 있을까요? 수업 과정에 대해서 잠깐 이제 저희 뚝딱뚝딱 나무 이야기는요, 어, 간단히 설명하자면, 음, 작은 소품부터 가구까지 내가 원하는, 잠깐만요 선생님, 아, 음, 가구까지 내가 직접 만들어보는 수업인데요. 음, 하다 보면 좀 재미도 있어요. 목공이. 제가 목공을 이제 처음 할 때도 처음에 이걸 왜 해야 되나 했는데 하다 보니까 재미가 있긴 있더라고요. 근데 음, 사람마다 다 차이는 있죠. 재미가 있는 사람도 있고 재미없는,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이거 싫어하는 분들도 있어요. 먼지 나고 이러니까 싫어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또 사람들의 호불호가 다 갈리긴 하는데, 음, 저희는 이제 보면, 어, 대부분 보면 선생님들 다 마음에 하시, 여기 와서 체험하시는 분도 그렇고 해가시는 분들 보면, 보면 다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 수업 과정에는 지금, 음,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수업 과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음, 자, 저희 이제 일 회에서 삼 회차까지는 자, 콘센트 정리함이라는 걸 만들 거거든요. 음, 먼저 우리 선생님들이 콘센트 정리함 만들, 만들려면은 디자인도 그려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나무 부재, 우리 선생님들이 콘센트 정리함 만들 부재, 나무 선정하고 계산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과정으로 이제 이 회차 때, 이제 일 회, 이 회, 삼 회차까지는 거의 이제, 어, 콘센트 정리함이에요. 그래서 선정하는 것까지 첫째하고, 아마 일 회를 지금 제가 오티하고 같이 겸해서 하긴 하는데 아마 다음 시간부터 아마 이 과정이 들어갈 거예요. 오티 다음 이 회차부터 아마 디자인하고 부재 선정하고 계산하고, 아마 이 회차 때 재단까지 아마 콘센트 정리함 재단까지 할까? 재단하고 세팅까지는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일, 이 그 수업을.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요 그 목심 마감하고 채색하고 마감재까지 하는 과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 회차부터는 같은 거의 비슷한 과정이에요. 그럼 보다 하다 보면 네, 사 회차부터는 이제 커피함, 사 회차부터 칠 회차까지 커피함 만들고요. 그 다음에 팔 회차부터 어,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십일 회차까지 엘이디 벽등이라는 걸 만들고, 그 다음에 십이 회차부터 십오 회차까지는 사이드 테이블이라는 걸 만들어 볼 건데요. 음, 여기 지금 제가 우리 수업할 내용들, 그 수업 때 만들어 볼, 어, 가구들, 소품들을, 소, 소, 소가구들을 여기 소품들을 해봐야 거의 소가구라도 소, 작은 가구라고들 하죠. 그래서 이거를 샘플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에 한번 보시면, 자, 여기 이게 우리 선생님들이 첫 수업에 만들 콘센트 정리함이에요. 음, 이 보이시나요? 자, 이 콘센트 정리함인데 이게 아마 저희가 샘플로 지금 만들긴 했는데, 어, 쌤들이 아마 여기 보이신 것처럼 이니셜도 드림이라는 이니셜도 한번 해보, 꼭 이, 이 글자만이 아니어도 선생님들이 원하는 글자를 아마 그때는 선생님들이 원하는 글자를 어, scroll saw라는 그 전동 실톱을 가지고 아마 이렇게 sewing을 할 거예요. 꼭 여기 있는 것처럼 이 샘플처럼 이 똑같은 글자가 아니어도 되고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할 수 있는, 그러니까 그 글자를 그려, 그림으로 스케치 해가지고 scroll saw를 이용해서 sewing도 하고 갖다 붙이는 거고요. 자, 보시면 여기는 오 구짜리, 오 구 정도 들어가는 콘센트 함입니다. 양 옆으로, 자, 선이 양옆으로 나올 수 있게 이렇게 해놨고요. 자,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앞에는 어떻게 돼 있을까요? 예쁘게 지금 이렇게 그림이 sewing, 그 그려 스케치 돼 있죠. 그림이 돼 있는데요. 이거는 우리 선생님들 보면 핸드폰 충전할 때 그 선 빼가지고 할 수 있게 핸드폰, 핸드폰을 충전할 수 있는 거. 그, 그 용도로 지금 구멍을 냈어요. scroll saw란 그, 좀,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요. 저 밖에 보시면 scroll saw라는 기, 전동 실톱이 있어요. 그 기계를 이용해서 이, 이거를 다 sewing을 했어요. sewing하고 핸드폰, 그 핸드폰 줄을 꺼내서 여기다 올려놓으면 다 할 수 있게 돼 있는, 그리고 나중에 이제 하다 보면 이제 경첩도 박고요. 경첩도 박아볼 수 있고 이런 여러 가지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과정으로는요. 음, 자, 이 보시는 것처럼 커피함.
커피함을 만들어 볼 거예요. 아까 그 하다 보면 부재 선정도 하고 컵 하는데요. 자, 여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각을 줘서 나중에 재단, 재단실에 가서 하, 하다 보면 각을 주고 하는, 각을 줘서 하는 것도 배우고, 이렇게 스크로스, 그 스크로스를 이용해서 앞에 모양도 한번 따보고요. 자, 자, 이렇게처럼 여기 컵도 들어갈 수 있고, 여기 보시면 자, 커피함 깊이가 좀 깊어요. 그쵸? 자, 이 밑에 보면 이렇게 이쪽으로 커피도 꺼낼 수도 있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나중에 이제 경첩이라는 것도 박아보고, 이렇게 다른 제품에 보면 제가 이제 원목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 여기다 이제 어, 우리 선생님들이 원하면 스텐실이라는 그림을 더 할 수가 있어요. 자, 이걸 보여드릴게요. 자, 똑같은 제품인데, 자, 이런 식으로 선생님들이 하실 때 이렇게 이쁜 그림도 넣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도 하고, 옆에 보시면 이 제품처럼 스크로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쁘게 그 장미 꽃도 스크로스를 sewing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로 할 수가 있습니다. 스크로 이게 자, 이게 커피함. 그리고 자, 이쪽으로 오시면, 자, 저를 따라오세요, 선생님. 이쪽으로 오시면 세 번째 과정에 이제 우리 엘이디 벽등이라는 게 있어요. 자, 이렇게 전선이 보이죠? 전선도 있고요. 이쪽에 그 스크로스라는 기계를 이용해서 글씨도 가까이 가지 마세요, 선생님. <laughs> 잘 못 티나요. 글씨 못 파진 거. <laughs> 그러니까 자, 이렇게 전선을 뒤에 지금 이렇게 이건 이 나무는 호두나무라는 나무예요. 부재 호두나무고, 자, 이렇게 액자 틀을 만들어서 요 뒤쪽에 보면 엘이디 그 엘이디를 장착해서 지금 불이 들어올게 글자가 딱 튀어나올 수 보일 수 있게 지금 해놨고요. 지금 여기에는 없어요. 지금 제가 마지막 수업으로 그 우리 사이드 테이블이라는 거를 할 건 만들 건데요. 음, 지금 그 사이드 테이블만 빼고 지금 우리 수업 과정이 다 나와 있어요. 수업 어, 나중 사이드 테이블은 나중에 우리 선생님들이 직접 음, 되면 직접 마지막 할 때 어, 그때 아마 제가 제품을 그 샘플을 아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매장에 가면 저희 여기 공방 말고 저 우리 판매 매장이 있는데 그쪽 판매 매장 가면 지금 여러 가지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 거기에 지금 사이드 테이블 있거든요. 어, 제가 그때 거기서 하나 가져다가 <laughs> 한번 보여드릴게요. 수업할 때. 그때까지, 그때까지 좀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희 이제 뚝딱뚝딱 나무 이야기는 이제 소품, 작은 소품부터 가구까지 만든다고 그랬잖아요. 일단 저희 지금 여기 공방 안에 있는 소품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깐. 자, 보세요. 저 위에 보이면 어, 지금 아이들이 좋아하는 자동차, 그 기차 장난감 있죠? 장난감, 기차 모양의 장난감도 있고요. 그 밑에 보면 어, 잠깐, 제가 잠깐 볼게요. 자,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제품들도 많이 있어요. 자, 우리 수업 내용으로 많이 가기도 하는데 학교 수업으로 많이 가거든요. 악어 모양도 있고, 이렇게 이게 디테일이 그 스크로서라는 기계를 가지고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디테일한 제품도 만들 수 있어요. 자, 이게 우드 스피커라는 무동력 스피커입니다. 그리고 이런 가구, 조그마한 소품들, 미니 소품들도 자동차며 여러 종류의 어, 소품들, 이런 것들은 우리 선생님들이 직접 대면 수업을 하면 이런 제품들을 다, 다 만들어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점이 좀 아쉬워요. 선생님들하고 대면 수업을 못하고 이렇게 온라인 영상 수업을 하고 있어서 좀 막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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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목공 수업을 대면 수업을 오늘 안 하고 이렇게 온라인 수업만 하니 좀 아쉽네요, 선생님들. 자, 음, 그리고 여러 가지 다 보이시죠? 자동차며 뭐 이런 것들을 우리 선생님들이 다 할 수 있는데요. 음, 자, 우선 여기까지는 지금 어, 간단하게 지금 설명을 드렸고, 음, 그냥 이제 우리 선생님들이 나중에 뭐라고 해야 될까? 나중에 이제 대면 수업 하게 되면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이제 교육, 안전교육도 하고 기계도 사용하고, 저희 공방에 오시면 여러 가지 기계를 사용하는데, 음, 뭐 드릴도 사용하고, 또 스크로서는 아까 기계 아까 잠깐 설명드렸는데, 아까 얘기해 드렸는데 스크로서도 하고 전동 실도, 그다음에 이제 선생님들이 직접 재단실 들어가서 재단도 해보고, 좀 위험하긴 하지만 그래도 선생님들이 다 써보셔야긴 해요, 그 기계들을. 그에 앞서 제가 이제 잠깐 수업하기 전에 오늘 드릴이 사용하는 거, 드릴 사용법과 안, 드릴 사용법과 안전교육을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잠깐 앉겠습니다, 선생님. 자, 자, 이 보시면 드릴을, 자, 선생님 보세요. 드릴 보면, 음, 자, 이렇게 보시면 드릴이 돌아가죠. 지금 이 방향은 나사를 빼는 방향이에요. 자, 이렇게 이쪽 보면 스위치가 양쪽으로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이쪽도 있고 이렇게 들어가게. 자, 이쪽 방향 여기 보-, 화살표 보이시죠? 여기 보이세요? 이제 손가락을 가리키는 거. 이, 이 방향을 눌렀을 때는 나사가 박히는 거. 자, 보세요. 방향이 어떻게 숑 오른쪽으로 돌죠? 오른쪽으로 돌고, 자, 이쪽 방향 여기 보이시면 이 나사를 빼는 방향이에요. 자, 이거 하면 나사를 빼는 방향.
이 전동 드릴을 우리 선생님들이 집에서 써보셨는가 모르겠네. 여자분들은 잘 많이 안 쓰긴 해요. 위험하다, 무서워서 잘 안 쓰는데, 음, 여기 오시면 다들 무서웠다고 하면서도 잘 쓰시더라고. 보면 공방에 오시면 선생님들이. 자, 먼저 자, 이 드릴을 사용할 때는 자, 나사, 자, 이 나사를 박을 때 이, 이 보이시죠? 요 나사를 보면 이 십자 팁에 보면 이렇게 여기 십자 모양의 십자 모양의 팁이 있어요. 자, 이 십자 모양의 팁과 요 보세요. 나사에 보면 여기 나사에도 열십자로 돼 있죠? 이 십자 모양의 나, 아니 뭐라 그래야지? 십자 모양의 구멍이 있는 나사 길이 있는데, 자, 이 나사 머리하고 요 십자 팁의 머리가 딱 직각이 되게, 직선이 되게 해야 나사가 잘 박힙니다. 자, 보세요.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직각이 되게, 수직이 되게 해놓고 하는데, 여자분들 하실 경우 잘못하면 이게 나사들이 박을 때 이게 저대로 들어가면, 자, 자, 이렇게 딱, 딱, 딱 일 초 간격으로 소리가 이렇게 나죠? 자, 보세요. 아, 이렇지 않을 경우는 이 십자 팁과 나사 머리가 십자, 열 십자가 맞지 않을 게, 맞게 안, 안 맞지 않을 경우는 소리가 이렇게 나요. 이렇다 보면 이 앞에 있는 십자 팁만 닳아요. 나사 머리도 망가지고 잘못하면. 그래서 이 십자 팁과 나사의 십자 모양이 딱 정확하게 맞고, 그리고 한 손은 힘 조절이, 우리 여자분들이, 여자 선생님들이 하다 보면 힘 조절이 안 돼, 힘을 못 주, 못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한 손은 드릴 여기 스위치를 잡고 한 손은 십자 이 드릴의 머리 헤드 쪽을 잡아주시면, 자, 천천히 들어가 볼게요. 자, 천천히 일 초 간격으로 이 밀어서 이 헤드 부분을 밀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일 초 간격으로 두면 어느 정도 들어가는 거 보이시잖아요. 이렇게 했을 때 나사가 잘 들어가는 소리입니다. 자, 그리고 나사를 뺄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 십자 팁이 봐 보세요. 제가 그냥 막 박았는데 이상한 소리가 났죠? 십자 머리가 안 맞았어요, 금방. 자, 이렇게 하면 우리 선생님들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도 나사 뺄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머리가 나사 들어가, 나사가 들어갈 때나 뺄 때나 나사가 십자 팁과 나사가 맞지 않으면 소리가 나고, 이, 이런 소리가 나고 십자 팁만 닳기만 해요. 헤드만 망가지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나사의 헤드, 머리 부분과 십자 팁이 정확하게 맞아야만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사가 빠져나옵니다. 자, 보세요. 그리고 잘못할 경우, 자, 이게 나사를 힘을 줄 때 정확하게 하지 않으면 하다 보면 이게, 자, 보세요. 다 틀리죠? 이러다 보면 나사를 박다 보면, 음, 저도 예전에 처음 배울 때는 그랬는데요. 하다가 나사가 이렇게 떨어져요. 반드시 나-, 손은 나사 이 핸드, 그 드릴에서 좀 약간 좀 떨어져 있어야 돼요. 잘못하면 이게 나사가 박다가 확 떨어져서 이게 찢기는 경우가 있어요. 이러다 보면 손을 다치게 됩니다, 선생님들. 그러니까 나사를 박을 때는 항상 헤드 부분과 헤드를 잡아주고 정확하게 십자 팁과 나사 머리가 정확하게 맞아야 이렇게 잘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자, 이게 하다 보면, 자, 음, 십자 나사를 박다 보면은, 자, 보세요. 이렇게 박다 보면, 자, 보세요. 쌤 보이십니까? 자, 요 나사 주위에 뭐가 보이니까 금이 갔죠? 깨진다고 하죠? 자, 보이세요? 자, 자, 이럴 때는 구멍은 작은데 이 나무에 밀도가 있기 때문에 이 나사 길이가 들어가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요 나사 헤드 머리, 이 머리 부분이 들어갈 때 들어갈 길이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요 나사 길이를 들어갈 수 있게 길을 내주는 곳과 요 나사 머리가 들어가게 길을 내주는 요 이 부분, 이게 이, 이거를 가지고 나사길을 내주는데, 이 나사길을 내주는 기계가 이중길이라는 거예요. 자, 잘 보이시죠? 이중길이. 음, 자, 이거를 가지고 선생님들, 자, 나사길을 내줄 거예요. 자, 보세요. 자, 이것 또한 이게 스위치가 있어요, 선생님들. 이건 이 스위치는 그닥 많이 사용하진 않은데, 얘 들어있는 스위치는 뭐 이렇게 많이 사용하는데, 얘는 그냥 나, 나사 박는 것 똑같아요. 박는 것처럼 그냥 한쪽만 거의 사용해요. 빼는 쪽은 거의 사용하지는 않아요. 얘는 돌리면서 빼면 다 빠지니까요.
자, 보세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 보면 여기 구멍이 나 있죠. 이 구멍은 나사 요 길이가 들어가는 요, 요 부분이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그 위에 요 부분, 이 부분은 나사 머리, 요 머리가 이렇게 들어가야 나사, 저, 나무가 쪼개지지 않고 나사가 잘 박힙니다. 자, 제가 다시 한번 박아 볼게요. 자, 보세요. 자, 자, 나사가 들어갑니다. 자, 천천히. 자, 이렇게 나사가 들어가는 게, 자, 이중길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나사가 들어갑니다. 모든 가구를 할 때 다 이렇게 이 이중길이라는 걸 사용해서 나사길을 내주고 나사를 박고 이렇게 하는 것이 과정이에요. 이거 말고도 이제 조금 더 굵은, 어, 그 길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자, 그 길이는 나중에 이제 선생님들 첫 이제 나중에 대면 수업을 하게 되면 그때 보여드릴게요. 어, 지금까지 이제 대충 오늘 이 시간까지 지금 좀 시간이 늦긴 했는데 <laughs> 음, 여기까지 이제 안전교육을 다 했고요. 음, 제가 지금 준비하는 과정에서 조금 미숙한 점이 많아요. 그래도 잘 이해해 주시고요. 음, 어, 앞으로 좋은 더 많은 과정을 가지고 선생님들한테 찾아뵀으면 좋겠는데 빨리 대면 수업을 했으면 좋겠네요, 선생님들하고. 음, 이 코로나가 빨리 끝나야 선생님들하고 대면 수업을 하면서 직접 만들어보고, 음, 같이 얼굴 보면서 같이 만들어 보는데 좀 그게 아쉽네요, 선생님들하고. 이런 수업을 못하고 그냥 영상으로만 이렇게 수업을 해야 되니까. 네, 지금까지 뚝딱뚝딱 나무, 이제 다음 시간에는 그 전에 제가 인사하기 전에요. 다음 시간에는 선생님 아까 설명한 것처럼 음, 도면 이제 그려보고, 오늘은 이제 오리엔테이션이니까 간단하게 막 이것저것 설명을 드렸는데 저도 좀 어떤 설명을 하는 걸 모르겠어요. 일단은 좀 부족하지만 이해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음, 도면 그리고 부재 선정하고 그리고 부재 재단하고 그 과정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시청해 그 뚝딱뚝딱 나무 이야기 일 회차 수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